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어, 지금 시장의 분위기와는 무관하게 조용하게 자리 잡아서 자기 자리를 지키면서 가고 있는 종목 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에스케이텔레콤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통신장비 관련주 맞습니다. 어, 뭐 휴대폰, 인터넷, 전화기. 자, 에스케이텔레콤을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유는요. 자, 이런 종목이, 자, 이런 종목들이 시장 상황에 불문하고 앞으로 지속적으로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당장에 급하게 튀어주고 올라가고 이런 종목들 순간순간에 재미는 있겠지만은 우리가 결과적으로 뭐다? 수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량한 기업들, 그리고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 그리고 회사의 자본력이 좋은 기업들, 자, 이런 종목들 한 종목 정도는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고, 이 SK텔레콤 주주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지금 한번 우연찮게 어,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 SK텔레콤 이후의 주가 흐름과 방향성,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SK텔레콤 같은 좋은 종목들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이천이십사 년도 우리가 한번 모아가볼 종목들, 저는 왕대박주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자, 이 왕대박 종목도 영상 마지막 편에는 제가 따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SK텔레콤 차트를 먼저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요. 지금 우선적으로 바닥을 이미 한번 다졌죠. 자, 이 사만 삼천 원대 구간 바닥을 다지고, 자, 칠월경에 그때부터 해서 그냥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중장기 매물대들을 전체 차례차례 다 흡수를 하고 한 차례 조정을 받았지만은 저점을 오히려 높여가면서, 자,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다시금, 어, 위에 고점을 찍고 조정을 받는 국면이다. 자, 지금 현재 한 번, 두 번 저항을 맞았기 때문에 사실상 이 앞전의 매물대들을 일부 흡수하는 자리라고 좀 봐집니다. 상승하다가 눌러주면은 당연히 기대 심리가 충분히 반영되는 차익 매물을 이용해가지고 주가를 한 번 더 끌어올렸는데 여기서 또 눌림을 받았어. 자, 그럼 지금부터 돌아서는 자리는 뭐다? 여기를 뚫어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자, 왜 이렇게 높다라고 판단을 하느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습니다. 자, SK텔레콤. 자, 긍정적인 기사들. 자, 보십시오. 자, SK텔레콤 올해도 자, 비용 효율로 마진율 개선. 자, 일월달, 올해 일월에 나온 내용입니다. 신사업도 순항. 자, 신사업 어디 투자하고 있죠? 에이아이. 자, 지금 이쪽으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SK텔레콤 쪽에서. 자, 그리고 또 다른 하나 기사, 어떤 기사 있나요? 자, 자사주 삼천억 원 매입 후 이천억 원 소각. 자, 나머지 주식은, 자, 우선적으로 자사주를 매입한다라는 거, 자기 사업에 확신이 있어야 가능한 영역이겠죠. 자, 거기서 이 확신을 눈으로 보여준 영역이 뭐다? 바로 소각이라는 겁니다. 이 소각 갑작스럽게 주식 장부상 가치 없애버린다는 거예요. 자, 그럼 내가 자사주 매입하고 소각해버리고, 자, 결과적으로는 오천억이라는 돈을 우리 주주 환원 정책을 위해서 사실상 지금 어떻게 보면 SK텔레콤 측에서는 노력을 한 겁니다.
자, 이러한 기사들이 지금 계속 나와주고 있다는 점에서 충분히 저가를 형성하고 지금부터가 오히려 본격적인 상승 모멘텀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지금 또 다른 기사 하나 뭡니까? SK텔레콤 팔 년 만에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대 육박. 자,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라면 작게 보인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 SK텔레콤의 규모 자체가 코스피 이백 종목이기 때문에 엄청난 대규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서 영업이익률을 십 퍼센트대 육박으로 유지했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파이브지뿐만 아니라 식스지 그리고 에이아이 산업 등 계속적으로 영업이익률이 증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는 하나의 섹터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테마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시장에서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재무적 가치, 차트, 자, 모든 것이 완벽한 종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 어떻게 어디에서 대응 전략을 한번 세워볼까? 자, 이 부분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제가 특별히 SK텔레콤에 대한 투자 분석 전략, 어, 자료집을 제가 또 준비를 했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만 충분히 숙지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굳이 불필요한, 어, 잦은 매매하실 이유 없고 꾸준히 끌고 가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어떤 내용들 제가 들고 왔느냐면은 아까 제가 자사주 취득 처분 과정에서 주가가 어쨌든 간에 이 자사주를 어쨌든 매입하고 그리고 이건 처분이라기보다는 소각을 한다라고 했었을 때는 주가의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시장의 평가를 받게 됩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주가가 그동안에 자, 이러한 작업을 거쳤었던 우량주들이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에 대한 주가 변동 추이 내용 제가 준비를 해놨고요.
매도 신호 발생.
자연스럽게 대주주 지분율과 일반 투자자들의 지분율의 변동이 생기게 됩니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만들어지는 주식 한 주당의 가치, 이 재평가 계산식에 대한 내용들 포함시켜 놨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결국에는요, 이 배당 성향을 늘리기 위한 하나의 진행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유보율만 삼만 칠천 퍼센트이기 때문에 충분히 주가 부양을 위해서 배당 정책 실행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때 나올 수 있는 공시의 시점을 제가 또 예측을 해가지고 이 자료 보고서에 넣어놨습니다. 자, 그럼 자연스럽게 중장기적 목표가는 우리가 매물대 분석이라든지 과거 사례를 토대로 해가지고 잡아볼 수가 있겠죠. 자, 적어도 SK텔레콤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여기 나와 있는 모든 내용들을 충분히 꼭 숙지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자, 이 내용을 보신 분들과 안 보신 분들 분명히 대응하는 데 있어서 심리적 부분이라든지 차익 실현에 대한 금액 차이가 확실히 날 수 있다는 것만 제가 전달드리면서 이 관련된 내용들 필요하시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여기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보다 SK텔레콤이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영상 끝나는 대로 한 분 한 분 다 이 SK텔레콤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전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어, 내용 참고하시면서 대응 전략 세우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자, 차트 보시게 되면 이미 지금 주봉 일봉상 차트 보시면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가격대입니다. 자, 어디냐? 앞전에 의미 있는 저항대 라인들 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쪽 라인과 여기서 계속적으로 지지와 저항을 받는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주가. 자, 여기 지금 보시면 사만 오천 원 저점 쌍바닥 찍고 올라오고 있는데 이때가 언제였다? 바로 자사주 소각에 대한 키워드를 활용했었던 시점입니다. 삼천억 원. 자, 그리고 실질적으로 자사주를 매입하고 이천억을 소각했었을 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분위기 충분히 긍정적으로 조성이 되어 있고 지금 이렇게 지수가 안 좋고 종목들이 빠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자기 갈 길을 지키고 있다는 것은 지수가 반등이 나온다? 제일 먼저 얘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자, SK텔레콤 주주분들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만 집중해 하셔가지고 홀딩하신다면은 충분히 전고점 그리고 그 이상도 우리가 수익 달성할 수 있겠다라는 말만 제가 전달드리면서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입 아프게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는 하나 문서화된 파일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 준비했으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SK텔레콤 주주분들이라면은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열심히 말씀드린 이유는 결국에는 뭐다? 이 채널 활성화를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에스케이텔레콤이라고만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초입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십사 년도 조금 안정적으로 에스케이텔레콤처럼 모아갈 수 있는 종목 어떤 종목이 있는지 궁금하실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그분들을 위해서 자, 초저평가 왕대박 종목 한 종목 준비했습니다. 자, 긴 시간 아니고 이 분 정도만 집중하신다라면은 이 관련된 내용들 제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